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예쁘다. 우와. 너 아니야, 조용히 해. 우와. 파스타 면기. 프리. 와, 진짜 예쁘다. 너무 예뻐. 스카프가 안 왔냐? 어디로 전화해야 되노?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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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아, 크로플 안 팔던데.
생지 안 파나?
어, 찾았다.
진짜인데. 야.
없어서 좀 찾았다. 뭐 찍고 있는데.
니 온다고 했으니까 안녕 해줘야지.
그래.
안녕 해줘야지, 안녕.
너희가 진짜 집안 살림하다. 아, 어?
이거 봐봐, 다영아.
앞머리가 아니 내 파마 했다 이가.
이것도 봤다.
그 앞머리 말았다 이가.
생지가 안 파나? 그 냉동고 다 뒤져보지.
냉동고 다 뒤졌다. 없더라.
나.
어, 아.
이래야지.
어. 근데 월세 집어넣어야 돼서 은행 가야 된다 내일.
야, 근데 집에서 이거 자료를 미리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메일로 보내면 안 되나?
쉬는 날. 어? 뭐?
소금 뿌려야 돼.
잘하지? 됐어?
됐나? 약간 이렇게 돼야 돼. 내 꺼내라고는 안 좋게. 두 개 다 나온다.
나올 것 같다, 나올 것 같다.
기다려. 이거
이리 와봐. 과일이 두 개 쳤잖아. 근데 이게 만약에 세 개짜리야. 다섯 개 됐을 때 다 가지는 거지.
그럼 이걸 다 가지는 거야. 근데 이게 많은 사람일수록 좋은 거예요.
무슨 말이야, 이게? 근데 이거 못 가지니까 다시 섞을게.
무슨 말이야, 이거 오빠.
나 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 이게 모르겠다.
왜?
다섯 개. 야.
어느 부분이
과일 두 개, 세 개, 다섯 개.
아니, 똑같은 과일이.
이 과일이다, 이거.
똑같은 과일이.
천천히, 천천히 이야기. 설명 잘
내일 이해하세요? 내일 이해해요?
일하는
내일 이해해요?
설명 잘 모르겠어.
오늘 아니 이해하나?
아니.
얘가 뒤집어서 두 개가 나왔어요. 근데 얘가 다 탔어요. 그럼 이거를 갖고 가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마지막에 카드가 없어졌을 때 가장 많이 카드를
근데 그 게임할 때 그게 그 룰이 15분이라는 거예요.
되는 거. 아, 이거 쉽네,
내 한디. 내 한디. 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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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오른손이고 치는 거 왼손. 어때?
헐. 이 말고 다시 해야지. 다시. 손.
그치.
까는 손은
귀에 있는 손으로 이거
왼손, 왼손, 왼손. 왼손으로 치기?
이 귀에 있는 손.
오른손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까는 거 오른손.
그래, 까는 거 오른손, 왼손 치는 거. 그럼 치는 거 왼손.
오빠 해요.
엥. 오, 대박. 여기서 봐야 된다.
응.
와.
대박.
우리끼리
대박.
짤이 모르겠나 이거.
자요.
왜 짤이 모르겠? 아, 재밌네 이거.
맞지? 응. 진짜 어이가 없네. 그래, 숙주를 항상 먼저 깔아야 돼.
밑에. 다 넣어도 되겠지? 떡사리 나중에 넣을까?
아니?
그냥 다 넣을까?
어.
넣고.
응.
와, 이런 것도 있네. 이거 신기하네. 우와, 와인돌이. 샀어?
어, 샀어. 애들 그때 왔을 때 샀다.
아, 이게 개인 앞접시가.
어, 개인 아저씨.
니는 어, 니는 크고 난 작네.
줄까?
<laughs>
교도관인가?
루브르 박물관 청소한다 때가.
아, 맞나.
박물관도 너무 이렇게 유물 같은 게 많이 검사하고 이런 것도 많지.
루팽이 뜻이 뭔데?
루핑?
루팽. 왜 제목을 루팽을 했다가? 어, 슬리로 같은데 이거? 이건 아닌데? 그건 뜻이 없는데? 아, 개도.
응?
아, 도둑.
그러니까. 저도 드실래요? <laughs> 아, 잠깐. 두 손으로 짠.
아, 뭐라고?
갈 거야고.
어?
1월 6일 갈 거야.
어, 가야지. 인싸야.
근데 나 1월 6일 근데 못 갈 것 같아, 나 이거.
어디 갈 건데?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저희는 지금 울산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어디죠? 여수! 맞아요. 가리비 2kg 왔어.
응, 맞다.
왕게를 서비스로 받았습니다. 여기는 또 간장 1,000원씩.
살까?
아, 1,000원씩.
아니면 이거 살까? 그냥 이거도 살까?
어.
맞지?
2,000원. 이거 안에 뭐 와사비 하나 이거 사고.
이거랑
와사비 4,000원.
4,000원. 아.
와사비를 저기서 준다 했어.
네, 와사비 근데 이제 맛이 틀리죠.
아.
아니면 뭐 이렇게
와사비는 준대.
아.
이거를 살까 그냥? 이거 한 3개 사볼까?
아, 그럴까, 아까.
너무 많나?
어, 아니.
3개, 3개 사면 돼. 2개는 모자라다, 이거.
이렇게 담아드리겠습니다.
네.
아.
네.
좋네, 좋네. 아까 갓김치도.
막장은 안 필요하시고요.
막장도 주세요.
아, 막장이요.
네, 막장이랑 이거 참기름.
참기름 낙지 사가지고.
참기름 2개 사자.
이게 1,000원씩, 이거는 이제 2,000원씩입니다.
얼마예요, 선생님?
네, 3,000원, 5,000원, 7,000원입니다.
7,000원. 어, 딱 됐네.
오, 딱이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되게, 하하.
아니.
우리 딱 10만 원 썼어요.
알았어요.
네. 오빠, 오빠. <laughs> 잘.
이런 거 축하드릴까요? 하도 많이 해가지고.
아, 진짜. 네?
딴 걸로 해?
아니요, 비디오로 해야 돼요. 맞아, 맞아.
아, 막 음악 같은 거 깔고?
그 맛이 나네.
뭐 다 먹을
그거 말고 내가 말한 거.
이거 봐봐.
야, 아니, 원래 그런 게
야, 너무 야하다.
뭐야, 저게.
이건 야한 건 아니지.
뭐가 야한데.
야, 비키니 입어봐. 이거 입어줘. 이거 네 스타일이잖아.
뭐 이거?
아니, 까만 거.
까만 거 내 스타일 아니거든.
딱인데 내가 원하.
올려도 돼 하면 이미 인스타 올린 다음에 물어보고 있어.
이거 계속 켜놔?
그래놓고 막 그지 같은 나오는데, 어, 개 이쁘다 이러면서.
그냥 자기는 막 이거 안 나오잖아.
어?
막 이러고 올려.
이제 꺼도 돼. 우리.
이거 영상인데?
동영상이야?
아, 동영상이야?
안녕.
오빠. 와.
젓가락으로 이것도 하면 안 되나?
아니, 그거는
아, 그냥 고추장.
귀여워, 예뻐, 공주 같아.
지나가면 영화.
비켜봐, 영화.
아, 니 처맞는데. <laughs> 째려보더라.
야, 느낌 있다.
하나, 둘, 셋.
아, 근데 유사이 너무 귀엽고 웃기다.
풍선이 근데 네 얼굴 다 가려.
하영이 머리 위에 케이크 올리는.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.
가짜 선물 들어왔어.
약간 이렇게. 고마워. 이거 뭐야?
아, 살살.
크림인데.
아니다, 나중에 개봉해.
나는 무조건.
각자 주고 나중에 개봉해라. 선물 내용 말하지 마.
아.
젠틀나잇이랑 쌍탈.
젠틀라이트.
야, 얘들아, 혼자 감동하지 말고.
뭐야, 둘이서 갑자기.
근데 진짜 안 본다. 이거 내가 쓰는 립밤 세트. 컬러별로
그럼 네가 이제 줘야지.
그래?
아, 난
어,
네가 내야 그러면 형님이 내야? 형님이 내야. 아닌가?
알지, 알지. 네가 이제 줘야지.
네가 주고. 네가? 난 니네.
아니야.
맞네.
어, 날려 팬티. 이거 날려 팬티.
야!
아니, 내가
아니, 이거 머리 긴 거 아이가 이거.
아니, 날려 팬티인데 이거. 그냥 거의
어떻게 입는 건데? 아니, 가르쳐줘.
가르쳐달라고.
원래
이게 팬티인가?
팬티.
나 원래 잘
이거. 끈.
아, 맞아?
뭘 한 번만
아니, 이제 다음에 또, 아니, 다음에 또 둘이서 여수 오는 거 아니라면
팬티네.
아, 이게 그냥 원래 이거 행위 빌라 했는데 이게.
오빠 약간 입고 긴장할 거 정말 무조건 입은 거 나올 것 같아.
아니, 근데 이거 맨몸으로 입었다 생각해. 맨몸에 입었다 생각해.
걷는 척?
진짜
얘들아, 이거 봐봐. 여기 봐봐.
여기도 봐줘. 동영상이야. 우리 이제 간다고 안녕하자 이제. 안녕.
다음 제주도에서 만나요.
네.